자, 이번 판은 미드 르블랑이고 상대가 카시오페아네요.
환영합니다. 남았습니다.
본계 솔랭 좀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가봅시다. 어이구? 안 그래도 드레이븐인데 bottom 힘들겠다. 1렙 2? 1렙 2면은 딜교 못 이기거든요? E 쓰고 계속 들이대면 이게 방법이 없어요, 르블랑으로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주가 미드로 온다고 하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직 2레벨이야 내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이건 딜교 이겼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까지 잡아줘! 나 대신, 나 대신 부탁해! 오케이, 이득이죠. 이러면 양피지를 딱 사고 와드, 렌즈. 아니, 렌즈를 벌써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
루덴 나오면 그때 삽시다. 이득은 볼 만큼 본 것 같아요, 방금 싸움으로. 라인 적당히 관리합시다. 너무 밀려서도 안 되거든요, 지금 라인이. 아이고, 아깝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방금 제가 카시한테 진 거는 손해죠, 분명히. 와, 이거 스킬 다 막혀가지고 W까지 다 빗나가서 엄청 큰일 날 뻔했는데
우리의 소식을 전해요.
그래도 다행히 잡았네요. 지금까지 와서. 집 가서 템을 사도록 할게요. 이번 템은 마관신 살 겁니다. 마관신 되게 중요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챙기고.
당했습니다.
아, 근데 bottom 너무 큰일 났는데? 전체적으로 다 밀린다, 라인이. 뭐 아직은 역전 충분히 가능한 거긴 한데 한 대, 두 대, Q. 아이고, 르블랑 딜 애매한 거 보소. W 선마라. 이거는 용 같다. 용 줘야 돼요. 그래도 갱플 성장 한번 막았다는 게 나쁘지 않아서. 아, 근데 나 지금 컨디션 안 좋은데 이렇게 킬 먹어버리면은 부담 생기는데. 이번에 백 무빙 안 하네요. 아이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좋고요.
적을
루덴 사옵시다. 이제 11렙만 찍으면 안정적으로 게임 운영할 수 있게 되거든요. 아, 이거 쉔 못 갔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던지는 건가? 빠지질 않네. 잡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드레이븐이 5kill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top은 여기서 솔킬 따이면 안 돼. 지금 너무 불리해서 게임이. 지금 bottom이나 top 한 군데라도 반반을 갔어야 되는데 둘 다 지금 너무 밀려버렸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용 줄까요? 그럼 top으로 갑시다. 제가 용을 주는 게 맞는 판단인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용싸움을 할 파워가 안 돼요. 일단 모렐로가 2150원? 그쵸, 2150원 모아야 돼서 지금 당장은 파밍 위주로 합시다. 따이지만 말고. 마저템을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저쪽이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만큼 저희 팀 AD들이 힘을 쓸 수 있게 된다는 뜻이니까 저는 마저템 안 간 친구 위주로 노리면 되거든요.
루덴 차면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 방금 내가 딴 걸로 끝냈어야 되는데. 아이고 안 좋다. 와, 큰일 났다 이거. 일단 반대할게요 저는. 이거 그래도 어떻게 한두 명만 자르면 되거든요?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되나 이거? 드래븐 점멸 없어요? 이거 불용 챙겨야 돼 우리가. 못 챙기겠구나. 불용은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드레이븐 갱플 없을 때. 아 뭐야, 아직 안 치고 있었구나. 궁부터? 그래, 여기에 죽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빨리 여기저기 자르러 다녀야 되는데. 아이고? 들어가면 안 되지 이거를. 아 이거 죽으려나? 일단 피읍?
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 이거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 이거 노틸 진짜 잘한다.
적 트리플 킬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쩔 수 없죠. 제가 간만에 솔랭이라 잘 못했네요. 나중에 이기는 걸로 오겠습니다. 아쉽게 됐네요.